안녕하세요. 2022-2023 시즌 프리미어리그 월드컵이 언제 열렸나 싶이 빠르게 일정을 펼치고 있습니다. 토트넘 홋스퍼는 12월 26일 저녁 9시 30분 브렌트포드와 원정 경기로 일정을 시작하는데요. 한준TV에서는 김현민 기자와 함께 브렌트포드의 전력 세밀하게 분석하고 토트넘의 경기 상황 살펴보고 있습니다. 공격수 아이반 토니, 미드필더 비탈리 야넬트에 이어 이번에는 손흥민 선수가 뚫어야 하는 골키퍼 다비드 라야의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생소하신 분들도 있겠지만 이 선수가 데헤아를 밀어낸 골키퍼다. 정말 얼마나 대단한 골키퍼인지 알아볼 시간입니다.
예. 일단 뭐 처음 있는 <laughs> 사진 같은 경우는 55인 명단에도 데헤아가 빠졌다.
<laughs> 예.
예, 저 때만 하더라도 그래도 케파는 있었죠. 하지만 케파도 마지막 단계에서는 탈락을 하게 됐었는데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그 카타르 월드컵에 우나이 시몬 골키퍼가 주전에 이제 로베르트 산체스와 이제 그 라야가 가게 됐는데, 이게 그러니까 <laughs> 현지에서 나온 트위터거든요. 그냥 우나이 시몬, 로베르트 산체스, 다비드 라야.
예.
라야가 누구?
예, 사실 라야 선수는 라리가에서 뛰고 있지도 않고, 물론 뭐 이제 산체스도 프리미어리그에서 뛰고 있지만 말씀하신 대로 케파나 데헤아가 훨씬 유명했고 또 훨씬 스타였는데 이 선수를 밀어냈다.
예.
그렇다면 뭔가가 있다는 얘긴데요. <laughs>
예, 근데 어쨌건 간에 스페인 팬들조차도 의구심을 표했을 정도라는 거죠.
그렇죠.
일단 그 라야를 뽑게 된 이유는 결국은 이 선수가 ball playing 골키퍼여서 그렇거든요. 여기 이제 그래프를 보셔도 아시겠지만요. 뭐 세이브 능력도 상당히 그러니까 뭐 평균치보다 위고요. 그리고 또 이제 뭐 anticipation, 그러니까 예측력도 조금 상위권이긴 하지만은, 그리고 공중볼도 나름 상위권이지만은 그 테크닉적인 부분이 그래도 상당히 많이 올라와 있고, 또 볼 컨트롤 이쪽이 이제 가장 높게 올라와 있는 거죠.
예측력이죠. 예, 이게 50점이 평균이라고 봐야 되니까 84점이라는 것은 굉장히 높은 점수다.
네.
그러니까 프리미어리그 내에서도 빌드업 능력에 있어서는 최고급 골키퍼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거기다가 저기 heatmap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굉장히 넓게 퍼져 있거든요.
예, 수비형 미드필더 영역까지 나가서 커버하는 거 보니까 라인을 높였을 때 스위퍼 키퍼까지 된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리고 물론 뭐 저거는 코너킥 상황이었지만은 어쨌건 간에 예, 그 상대 박스 안에서도 예, 볼터치가 있는 거죠.
예, 공격 가담까지. 예.
근데 이게 그 2021-22 시즌 초반에 이 선수가 굉장히 이제 화제가 됐었어요. 클롭 감독이 특히 이 선수에 대해서 얘는 후방 플레이메이커다, 10번을 줘야 되는 선수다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어. 어. 오.
10번을 사실상 10번인 1번 골키퍼다라고 얘기를 표현을 했었는데, 그래서 이제 스카이 스포츠에서 이제 이 선수에 대해서 분석을 했던 거였는데요. 일단 뭐 해당 시점에서는 6실점 후 7위였고, 그가 최소 실점 7위였고, 그 선방은 18회로 뭐 그렇게 많진 않았지만은 그래도 본인의 실수 실점은 없었고, sweeping 키퍼 레인도 1위였고요. 그리고 롱패스 성공도 1위였던 거였거든요.
예, 결국엔 공을 잘 다뤘었고 또 골도 많이 내주지 않으면서 현대 축구가 원하는 이상적인 골키퍼로서의 활약을 펼쳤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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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제 이게 그 sweeping 한 횟수가 11회로 예, 1위를 달리고 있는 건데 차이가 좀 크죠?
예. 이게 이제 골키퍼의 영역을 벗어나서 뛰쳐나와서 커트한 것을 얘기하는 건데, 사실 현대 축구가 정말 라인을 높이고 또 공수전환도 빠르기 때문에 골키퍼의 활동 범위가 넓을 경우 팀의 전술적으로 더 도움이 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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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다가 이거를 보면은 데헤아가 왜 안 뽑히는지도 확인을 할 수 있는 거고요.
예, 데헤아 선수는 뭐 지금 하위권에 처져 있습니다. 물론 이걸 최근에 발전시키려고 노력은 했지만 뭐 한계가 있으니까요.
예. 예. 그리고 또 이제 파이널 서드 공격 진영으로 패스를 보낸 횟수도 71회로 독보적인 1위였고요.
정말 신기원을 연 골키퍼다. 뭐 새로운 노이어다.
예.
스페인의 노이어다. 뭐 이렇게도 봐도 될 것 같아요.
네. 저기 봐도 데헤아도 역시나 밑으로 쭉 내려가 있고요.
예, 예, 최하위권입니다.
예. 그리고 롱패스 성공 횟수도 73회로 최다하고요.
예, 예.
예, 이것도 보면 데헤아가 밑에 있죠.
예, 그러니까 지난 시즌부터 이미 라야 선수는 각광을 받았고 그때부터도 루이스 엔리케 감독이 또 라야를 불러왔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뭐 지난 시즌 이제 세부 스탯들을 보면은 뭐 일단 선방률도 74.3%면 상당히 높은 편에 속하고요.
예.
예, 그리고 또 이제 뭐 패스 성공률 64.5%고 무엇보다도 이제 수비 진영에서의 패스 성공률이 88.2% 상당히 높다라고 할 수 있죠.
예.
예.
거기다가 이제 찬스 메이킹을 하나 했기 때문에 안정적이면서도 또 과감하고 또 선방도 좋고, 그러니까 이제 이 선수가 말씀드린 대로 계속 21세기형 골키퍼다.
네. 예. 네. 근데 이번 시즌 와서도 여전히 뭐 좋은 모습들 보여주고 있거든요. 일단 뭐 선방률도 71.9%고요. 그리고 이제 패스 성공률이 63.2%긴 한데 이제 수비 진영에서의 패스 성공률이 87.9%.
그러니까 전체적인 패스 성공이 떨어진 게 골키퍼 치고 낮은 것이 좀 과감한 공격적인 패스를 함께 시도하는 골키퍼이기 때문에 그런 지표가 나온 것이다.
예. 네.
아예, 예.
하프라인을 넘겨야지만 공격 진영으로의 패스거든요. 그러니까 패스 성공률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요.
물론 노이어는 저것도 70% 이상을 찍은 미친 적이 있긴 했지만요.
예. 예. <laughs> 예.
예, 어쨌건 간에 그 키패스도 1회를 또 기록을 했고요. 15경기 만에.
예.
그러면서 뭐 이번 시즌 그 라야가 일단 패스 횟수 571회로 최다고요. 프리미어리그 전체.
결국 브렌트포드가 라야 선수를 통한 후방 빌드업을 잘 활용한다는 얘기죠.
예. 그리고 이제 선방 횟수도 64회로 최다고요.
이게 좀 인상적이에요. 후방 빌드업을 하면서 상대를 이게 지배하려는 축구를 하면서도 또 상대에게 위기를 내줬을 때 라야가 잘 막아낸다.
네. 그리고 이 선수가 키가 크지 않거든요.
예.
183이에요. 원래. 그래서 나중에 얘기해 드리겠지만 이 선수가 커리어 초기에는 키가 작아서 중용되지 않았었거든요.
예.
하지만은 공중볼 획득도 최다예요.
예, 결국 이 부분도 발전시켰고 약점이 없는 골키퍼로 진화하고 있다.
네.
그리고 이제 high claims, 이거는 이제 높은 부분에서의 경합인 거거든요.
예.
그래서 펀칭이라던가 뭐 이런 것들 다 하는 건데, 이거 자체도 2위고요.
예. 예.
22회로. 그리고 또 이제 무실점 경기 수는 공동 6위에 해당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올 시즌 프리미어리그 최정상급 골키퍼다라고 볼 수 있고, 이런 기록들을 본다면 물론 데헤아 선수도 이런 기록에 있어서 좋은 부분이 있지만 스페인 대표팀 선발되는 것이 이해 못할 일이 아니다.
네. 네. 근데 어쨌건 간에 라야 같은 경우는 일단 뭐 바르셀로나 출생입니다.
예.
1995년 9월 15일에 태어났었고요.
예. 예. 바르셀로나 출신이라고 하면 역시 공을 잘 다룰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또 흥미로운 스토리가 있어요.
예. 네. 예, 그가 레알 마드리드 서포터였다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디 애슬레틱에 나온 기사 일부인 건데요.
예.
심지어 그 이케르 카시아스를 보면서 꿈을 꿨다.
이제 이게 깜노 근처에 살았다고 하는데 이게 뭐 그 집이 어디냐를 떠나서 이제 부모님의 좀 그 영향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결국엔 이 라야 같은 경우에는 카탈루냐인은 아니고 그냥 집이 바르셀로나였다.
예. 예.
<laughs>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어쨌건 간에 그 어렸을 때 얘기를 한 건데요. 어렸을 때 골키퍼를 할 수밖에 없었대요. 왜냐면은 3살 위에 형이랑 같이 갔는데 형이 이제 골키퍼를 맡겼었다.
아, 아,
그래서 골키퍼를 할 수밖에 없었어가지고 4, 5살 때부터 이미 동네에서 골키퍼들을 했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하지만은 자기가 그러니까 풋살을 굉장히 많이 즐기면서 거기서는 이제 나가서 플레이들을 했었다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것이 내가 볼을 다루는 걸 편안하게 느끼는 이유일 것이라고 생각한다.
그게 이제 풋살을 어렸을 때부터 많이 즐겼고 골키퍼를 보면서도 공을 몰고 나가고 필드 플레이 역할을 함께 했던 게 좀 많이 좀 내성이 되면서 볼 플레잉 골키퍼가 될 수 있었다고 볼 수 있겠고, 근데 흥미로운 게 이 선수가 굉장히 어린 나이에 영국으로 갔어요.
네. 네, 그러니까 일단은 뭐 코르네야 유스에서 시작을 했었거든요. 거기가 이제 동네다 보니까 예, 동네에 있는 팀에서 이제 시작을 했었는데요.
예.
일단 뭐 저기 디 애슬레틱에서 굉장히 뭐 뛰어난 passer이고 클롭이 사랑하고 그리고 또 이제 스페인에서 볼 다루는 스킬을 늘렸고 그리고 이제 사우스포트 이제 잉글랜드에서 이제 조금 핵심 선수로 발돋움하기 시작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요.
네. 음. 음. 네, 이 코르네아가 사실 에스파뇰이 있는 지역이거든요. 결국엔 이 친구가 바르셀로나를 응원하지 않는 것은 약간 에스파뇰 계열, 카스티야 쪽의 계열 사람이라는 걸 알 수 있겠네요.
네. 예. 예.
예.
근데 어쨌건 간에 코르네야 유스에서 이제 이게 뛰었을 때의 사진인 건데요. 그때 이제 그 코르네야 시절 그 아카데미장이었던 안드레스 만사노. 이 사람이 이제 스페인 출신인데 그 세네갈 국가대표 경력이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어.
근데 그 알바하고 그리고 이제 케이타 발데 있잖아요.
음. 음.
케이타 발데 이 둘을 발굴을 한 사람이래요. 근데 이 사람이 그 라야에 대해서 뭐라고 평가를 했냐면요. 그의 민첩성과 반응 속도 그리고 이제 반사신경은 인상적이었다. 그는 특히 오른발로 롱패스를 잘 뿌렸다. 의사소통에도 능했고 수줍음을 타지 않았으며 정말 열정적이었다.
음. 음.
또한 그는 타고난 리더였다.
음.
그는 우리 아카데미 선수들에게 표본이 되는 뛰어난 선수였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예, 이 코르네아가 일부 팀으로는 유명하지 않지만 유소년 레벨에서는 카탈루냐 지역에서 꽤나 좀 잘 알려진 팀이기 때문에 분명히 기대받는 선수였던 것 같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그 2012년에 만 16세 때 이제 블랙번으로 이적을 하게 됐었던 거였거든요.
예.
그때에 대해서도 이제 만사노 아까 그 아카데미 코르네아 아카데미장이 그런 얘기를 했는데요. 블랙번은 이 친구를 영입하려고 했을 때 아, 재능은 있는데 작은 키를 우려를 했었다라고 해요.
예.
그런데 이제 하지만은 라야는 상당히 매우 큰 손을 가지고 있다.
아.
그래서 자기가 블랙번 그 보드진들한테 그의 신장이 아닌 손을 보라고 말했다라고 하더라고요.
손이 크니까 이제 잘 막을 수 있다. 예.
예, 거기다가 이제 라야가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요. 자기가 이제 블랙번을 가게 된 이유에 대해서 블랙번은 그때는 프리미어리그 팀에 있었다. 그러다 보니까 나는 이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아. 하지만 그 이후로 다시는 프리미어리그에서 보지 못한.
예, 근데 그때 어쨌건 간에 본인은 굉장히 향수병에 걸리긴 했었대요.
<laughs> 예.
갔을 때 음식도 안 맞고 계속 비 내리고 그래서 너무 힘들었는데도, 그랬는데도 블랙번을 가게 된 이유가 프리미어리그 팀이어서 가게 됐던 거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네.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래도 뭐 이제 2부 리그로 내려갔지만 또 거기서 많은 또 경기 경험을 쌓을 수 있었어요.
네. 그리고 이제 2014년 2월에 이제 만 18세 때 이제 그 프로 계약을 체결을 했던 거였거든요. 예, 그러고 나서 이제 전반기에 곧바로 이제 사우스포트로 임대를 가게 됐죠.
예.
예, 여기가 이제 컨퍼런스 리그, 그러니까 하브리그에 있는 팀이었는데요. 가자마자 좋은 활약을 펼치면서 예, 그러면서 주전으로 자리를 매김을 했었던 거였습니다. 거기다가 FA컵에서도 전반기에 이제 계속 주전으로 뛰었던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블랙번이 바로 이제 후반기에 데려왔어요.
네.
예, 데려왔는데 처음에는 안 쓰고 있다가 이때가 그러니까 이때는 챔피언십에 있었을 때였어요. 근데 리그 1까지 강등이 됐었거든요.
예.
근데 마지막 순간에 이 선수를 썼는데 5경기에서 좋은 활약을 펼친 거예요.
예. 무패 행진을 이끌었네요.
예, 그리고 또 5경기에서 단 2실점만 허용을 했던 거였거든요. 그러면서 라야가 새로운 희망으로 솟아오른 거였죠. 그러면서 바로 곧바로 리그 1에서 주전으로 활약을 하면서 전 경기에 나왔고, 그러면서 승격을 견인을 했죠. 그러면서 이제 2018년 2월에 블랙번과 재계약도 하게 됐었는데요. 하지만은 그 챔피언십 올라가가지고 처음에는 계속 주전으로 뛰었어요. 그래서 41경기를 나왔었는데 시즌 막판에 주전 경쟁에서 밀려나게 됩니다.
네.
조금 실점들을 하기 시작하고 하면서 주전 경쟁에서 밀려나게 되면서 마지막 4경기에는 출전을 하지 못하게 됐었는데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브렌트포드가 350만 유로에 라야를 영입하게 된 거죠.
음. 네. 결국에 라야도 이제 뛸 수 있는 팀을 찾아서 떠난 거고요.
네. 그리고 이제 라야가 가자마자 주전으로 활약을 하면서 브렌트포드에서 그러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팀을 승격 플레이오프까지 이끌었는데 풀럼하고의 이제 최종전에서 1대1로 연장전에서 졌을 때 그 마지막 그 연장전 117분경에 거의 끝나기 직전에 조 브라이언의 프리킥을 방향을 잘못 본 거예요.
네. 네. 예. 아.
저쪽 반대로 갔는데 반대로 뛴 거예요. 그건 결정적인 실수를 범해가지고 그래서 팀이 승격하지 못하게 되는 그런 단초를 제공을 하고 말았거든요. 마지막 가장 중요했던 순간에.
예.
그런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더선에서 말도 안 되는 트롤짓을 했다.
예.
그래서 또 탈락하게 됐다. 이렇게 1억 7천만 파운드의 손실을 보게 한 거다.
음.
승격했으면 저걸 벌게 되는 거였는데 이렇게 모두 예, 거기다가 어쨌건 간에 그 챔피언십에서 뛰면서 실수가 좀 많았었거든요.
그렇죠. 좀 가혹하네요. 네, 두 시즌 동안 실수가 8번이나 있었다.
네, 그래서 최다였던 거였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2년차 때 초반에는 약간은 주전으로 나오지 못했었어요.
예.
약간 좀 선수 본인도 많이 그때 힘들어하고, 예, 그래서 못 나왔었지만은 5라운드부터 주전으로 나오기 시작했고, 그때부터 맹활약을 펼치면서 팀의 승격을 견인을 한 거죠.
낙담을 했겠죠. 예. 예. 이 브렌트포드 선수들은 다 역경을 딛고 이런 선수들이 많네요.
네. 특히 무엇보다도 리그컵 3라운드 때 웨스트브롬하고의 경기에서 이 선수가 이제 승부차기에서
예. 미친 선방을 했네요.
디아가나의 그 슈팅을 막아내면서 그러면서 4라운드 진출을 견인을 했죠.
예.
그래서 선방 덕에 브렌트포드가 구단 역사상 처음으로 컵대회 준결승까지 갔었어요.
예, 저희도 기억할 수밖에 없는 게 4강에서 이제 토트넘을 만났기 때문인데, 그 전에 이제 풀럼, 뉴캐슬 이런 팀들을 꺾고 올라왔고, 근데 이제 이 토트넘과의 경기에서는 손흥민 선수가 아주 절묘한 볼터치와 좋은 타이밍의 슈팅으로 라야를 무너뜨린 바가 있습니다.
그랬죠? 네. 네. 그리고 또 어쨌건 간에 이번에는 승격 플레이오프에서도 안정적인 활약을 펼치면서 그러면서 프리미어리그 승격을 견인을 했던 거였죠.
예.
그리고 이제 프리미어리그 오자마자 이제 좋은 모습을 보여줬었거든요. 그러니까 첫 9경기에서 3승 3무 3패의 성적을 올렸었고, 브렌트포드가 승격팀임에도 불구하고, 그러면서 이제 경기당 평균 승점이 1.33점에 평균 실점이 단 한 골밖에 되지 않았었어요.
예, 초반 돌풍이 대단했었죠.
네, 그래서 이제 클롭 감독이 리버풀하고의 경기가 끝나고 나서 그들은 골키퍼에 10번을 가지고 있다. 예, 이렇게 얘기를 했을 정도로 찬사를 보냈었는데요.
예, 물론 이제 알리송이 건재하고 계속 건재할 거기 때문에 리버풀이 영입하려고 나서진 않겠지만, 어찌됐거나 이 멘트만 보더라도 라야를 노리는 팀들이 많이 늘어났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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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은 라야가 무릎 부상을 당하면서 원래 이때 4달에서 5달 결장할 거라는 보도들이 나왔었거든요.
아, 예. 예.
그래서 장기 결장을 하면서 그때 이제 브렌트포드 성적도 나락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렇죠. 라야의 이탈이 컸어요.
예. 라야가 없는 동안에 14경기 3승 2무 9패, 평균 승점이 0.79점밖에 되지 않았었고요.
예.
평균 실점이 2.1골, 그러니까 2배가 늘어났거든요.
아, 그 브렌트포드의 본체가 라야였다라고 해도 될 정도의 영향력을 미친 거고요.
네.
그리고 돌아오자마자 또 팀을 구해내는 활약.
예. 예상보다 굉장히 빨리 3달 만에 복귀를 해가지고는 그래서 좋은 활약을 펼치면서 브렌트포드가 시즌 막판에 굉장히 이때까지만 해도 강등 위기 얘기가 나왔었거든요.
예. 그렇죠.
한때 17위까지 떨어졌는데 그러다가 그 다음에는 성적이 쭉 올라가면서 11위로 시즌을 마감을 했었는데요.
예.
그 라야가 부상 복귀 후에는 15경기 7승 2무 6패, 평균 승점이 1.53점, 상당히 그거가 많이 올라갔죠.
예.
그리고 이제 평균 실점이 1.2골, 물론 여기에는 에릭센의 가세도 크게 작용을 했지만은 라야의 복귀도 컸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예. 만약 라야가 그때 부상이 아니었다면 더 좋은 성적을 낼 수도 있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해당 시즌의 활약 덕에 2022년 3월에 A매치에 처음으로 데뷔전을 가지게 됐죠.
예, 스페인 연령별 대표 경험도 전혀 없는 상태에서 어떻게 보면 라리가에서도 뛰지 않고 잉글랜드에서 프로 경력을 쌓아오다가 엔리케 감독의 눈에 들게 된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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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서 알바니아하고의 경기에서 예, 데뷔전을 치렀고 또 이제 요르단하고의 평가전에서도 두 경기를 뛰게 된 거였죠.
네.
저 경기는 로베르트 산체스하고 둘이 45분씩 뛰었어요.
예. 어찌됐거나 이제 월드컵에서는 이제 우나이 시몬이 주전으로 뛰었기 때문에 나올 수는 없었지만 그래도 스페인 대표팀의 세 손가락에 드는 골키퍼로 자리매김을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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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제 브렌트포드가 지난 시즌에 라야가 부상 후 빠졌을 때 그 공백이 컸다 보니까 스트라코샤라고 나름 그 라치오에서도 잔뼈가 굵은 골키퍼를 영입을 했었거든요.
예.
근데 스트라코샤가 2016-17 시즌부터 지난 시즌까지 150경기 이상을 뛴 선수들 중에서는 선방률이 세리아에서 4위, 그거 70% 기록할 정도로 상당히 좋은 골키퍼를 영입을 한 거였거든요.
예.
그래서 라야가 경쟁으로 가는 건가? 이런 얘기들이 있긴 했었어요.
예.
예, 그래서 다비드 라야 has some competition 이렇게 나왔는데, 하지만은 전경기 라야가 선발로 나오면서, 예, 그러면서 지난 시즌보다 한 단계 더 발전한 활약상을 펼치고 있는 거죠.
예. <laughs> 예. 예, 심지어 카라바오컵까지 라야가 뛰었다.
예,
그러면서 이제 이번 그 토트넘과의 경기도 당연히 뭐 라야가 뛸 텐데, 라야가 이제 프리미어리그 경기로 보자면은 토트넘을 상대로 좋은 기록이 있어요.
그렇죠. 그 한 경기는 부상으로 빠졌었고 0대0 무승부를 견인했을 때 그때 활약상이 굉장히 좋았었죠.
예. 예.
예, 그때 뭐 패스 성공률도 70%를 기록을 하고, 예, 뭐 그 정도로 상당히 좋은 모습을, 그 선방도 좀 많이 보여주고 했었거든요.
예, 롱패스 여러 번 성공시켰는데, 하지만 뭐 우리의 기억에는 역시 손흥민 선수에게 무너졌던 기억이 있어요.
예. 일단 뭐 그 손흥민 선수가 브렌트포드하고의 세 경기, 그가 리그컵까지 해가지고 세 경기에 출전했는데요. 예, 이 중에서 어쨌건 간에 리그컵에서도 골을 넣었었고, 물론 라야 상대로는 아직 골을 못 넣었어요.
예.
34라운드 때는 골이 없었으니까요.
예.
하지만은 그 전반기 맞대결에도 골을 넣었을 때도 그때도 어쨌건 간에 뭐 유효 슈팅도 2회로 최다였고, 그리고 또 이제 기대 득점도 0.74골로 최다였고, 크로스도 9회로 최다였고, 스프린트도 무려 38회.
예.
이건 굉장히 경이적인 숫자거든요.
예.
예, 그 정도로 좋은 모습을 보여줬었죠. 예.
예, 그리고 카라바오컵에서는 이제 골키퍼 라야를 마주했을 때 슈팅하는 척하면서 한번 턱 쳐갖고 라야를 무너뜨리고 골을 넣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라야 입장에서는 손흥민 선수를 또 상대하는 이번 경기에 좀 무실점으로 막고 싶은 생각이 있을 것 같고, 또 손흥민 선수는 월드컵에서 잘했지만 또 안와골절 부상 이후 골을 넣지 못하고 있고, 특히 올 시즌에 손흥민 선수가 계속해서 골이 없는 상태다 보니까 골에 대한 의지가 강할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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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결국에 이제 손흥민 선수가 과연 골을 터뜨릴 수 있을까? 우리가 월드컵 얘기를 했지만 그 안와골절 이전에도 사실 올 시즌에는 좀 골을 많이 못 넣고 있었잖아요.
예. 예, 그렇죠. 거기다가 뭐 그 월드컵에서도 확실하게 그 마스크를 쓰다 보니까 좀 안 보이는 그런 문제들은 있긴 했는데, 근데 저는 월드컵 때랑은 조금 다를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그때는 붓기가 있었기 때문에, 예, 그래서 더 두꺼운 거를 썼고, 그리고 이 붓기 때문에 완전 밀착이 안 돼서 이게 내려오는 그런 게 있었지만 이제는 붓기가 없어졌을 걸로 보이거든요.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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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시간이 지났죠.
예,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제는 마스크도 바꿀 거예요. 이렇게 완전히 그바르디올이라던가 뭐 이런 선수들이 한 것처럼 완전 밀착되는 마스크를 쓸 거기 때문에 저는 그렇기 때문에 시야 문제는 조금은 해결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손흥민 선수가 분명히 월드컵 때보다 더 좋은 컨디션일 수밖에 없고, 또 월드컵 이후 우리가 16강에서 탈락을 했기 때문에 충분히 또 휴식할 시간도 있었거든요.
예. 네.
그렇기 때문에 또 카라바오컵 일정이 없는 토트넘이라는 점에서 충분히 체력적으로도 올라왔을 것이다.
네.
결국에는 지금 한 두 달 정도를 봤을 때는 가장 좋은 몸 상태로 손흥민 선수가 경기를 할 수 있다면 브렌트포드를 상대로 좋은 경기를 할 수 있고, 무엇보다 브렌트포드 원정이잖아요.
네.
브렌트포드가 홈에서 경기를 한다면 조금 주도적으로 경기를 하려고 할 텐데 역습 상황이라면 또 손흥민 선수의 기회가 있지 않을까.
예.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예, 뭐, 브렌트포드가 만만한 팀은 아니긴 하거든요. 하지만은 그래도 폰투스 얀손도 없고 하다 보니까, 예, 충분히 뭐 공략은 할 수 있을 거라고 보입니다. 다만 저는 토트넘의 수비가 걱정되는 거지, 예, 공격은 그렇게 크게 걱정되진 않습니다.
예.
거기다가 분명히 저는 브렌트포드전에는 페리시치 선수가 나오지 않을 걸로 보거든요.
예.
근데 아직까지도 페리시치 선수하고 손흥민 선수의 호흡은 좀 맞지 않는 모습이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페리시치 개인의 뭐 퍼포먼스는 전 나쁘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은 손흥민 선수와의 그런 궁합 문제가 좀 안 좋은 문제들이 있었거든요. 이거는 제가 스카우트H 할 때도 손흥민과의 궁합은 조금 문제가 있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예.
예, 그런 문제들이 조금 드러나긴 했는데 이 경기에선 세세뇽이 나올 걸로 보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은 생각은 들긴 합니다.
예. 예.
예.
월드컵에 참가해서 좋은 모습 보인 손케듀오가 또 푹 쉬고 올 거고, 또 더 많이신 세세뇽과 클루셉스키가 좌우 측면에 있으니.
그렇죠. 도리어 쿨루셉스키를 좀 기대를 해야죠.
그렇죠.
푹 쉬었기 때문에.
예. 예. 그렇기 때문에 평가전에서 좋은 모습 보였기 때문에 토트넘이 브렌트포드를 상대로 좋은 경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또 손흥민 선수도 올해가 끝나기 전에 멋진 골을 넣고 또 승리 이끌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예.
손흥민 선수의 브렌트포드전 과연 어떻게 펼쳐질지 또 경기 지켜보고 세밀한 분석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